When things go wrong, just be strong.
초겨울 같은 이 늦가을도 좀 있으면 지나가고 이제는 배추김치, 동치미, 백김치 등 여러 종류의 김치들을 담글 김장철이 다가오네요. 요새 이 집 저 집 김장하는 모습을 많이 보입니다. 여러분도 월동 준비를 하고 계십니까? 막 담근 배추김치를 자르지 않고 길쭉하게 지져 부드럽고 따끈따끈한 고구마에 돌돌 말아서 한 입에 얌얌 먹으면 그 맛이 정말로 일품이죠. 통하는 구리전통시장, 통하는 세계, 구리전통시장 다문화 DJ 황의순의 차이치아 방송은 오늘도 따끈따끈한 고구마처럼 여러분의 곁에서 따뜻하게 해드릴 겁니다. 여러분, 오늘도 반가 반가.
내가 지켜줄게. 난 널 사랑해. 지치고 많이
오늘의 첫 곡은 준호의 너에게 가는 길을 준비했습니다. 오늘도 기분 좋게 출발할게요. 你好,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첫 곡은 너에게 가는 길 준호였습니다. 오늘은 2014년 11월 11일 무슨 날일까요? <laughs> 딩동댕 빼빼로 때이기도 하고 또한 농업인의 날 가래떡 때이기도 합니다. 가래떡 때. 그래서 오늘따라 길거리에서 빼빼로를 들고 다니는 분들을 많이 보이네요. 가래떡 때라 하니까 오늘 떡이랑 떡집의 가래떡이 완전 인기가 많겠네요. 그리고 길쭉하게 생긴 우리 별낭 핫도그 가게의 핫도그도 오늘 대박 나지 않을까요? <laughs> 그리고 오늘은 사랑을 거배하는 때이기도 하죠. 오늘 우리 구리 전통시장 상인 여러분들도 기분 좋은 하루 되시고 만사형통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여러분이 듣고 계신 방송은 월, 화, 수, 목, 금 매일 여러분과 함께하는 구리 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입니다. 저는 매주 화요일 점심 12시부터 1시까지 차이치아 방송을 진행하고 있는 다문화 DJ 황의순입니다. 반갑습니다. 你好.
지난주에 응해식품 두부가게 이동준 사장님께서의 신청곡 김성환의 인생을 제가 빠른 버전으로 들려드려서 계속 분위기가 좀 별로 안 나가지고 제가 오늘 다시 준비해야 하거든요. 김성환의 인생을 듣고 다시 올게요.
세상에 올 땐 내 맘대로 온 건 아니지만은 이 가슴에
방금 들으신 곡은 인생 김성환이었습니다. 응해식품 두부가게 이동준 사장님께서 최고로 좋아하신 노래랍니다. 노래 가사 중에서 스쳐간 세월 아쉬워 한들 돌릴 수 없으니 남은 세월이나 잘 해봐야지 랑 노래 가사처럼 지나간 시간을 되돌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지금 중요해요. <laughs> 바로 이 순간부터 잘하면 되겠죠? 이런 생각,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계시면 반드시 잘 될 겁니다. 여러분, 오늘도 힘내세요. <laughs> 자, 다문화 DJ 황의순의 차이치아 방송을 참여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가장 쉬운 방법은 문자나 카톡으로 보내주는 방법인데요. 핸드폰 번호 010-2187-2902 <laughs> 010-2187-2902 2187-2902 2187-2902로 문자를 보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카톡 아이디 guriradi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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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URIRADIO를 검색하셔서 친구 맺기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듣고 싶은 노래, 나누고 싶은 이야기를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생방송 중 실시간으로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으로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남이 아닌 우리가 만드는 방송잖아요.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라디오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또 <laughs> 노래 한 곡 듣고 오늘의 스페셜 코너 대만 그곳으로 고고싱을 진행하겠습니다. 대만 그곳으로 고고싱이란 코너에서는 대만 관광지뿐만 아니라 대만 각 지역에 있는 전통시장들과 맛있는 시장 먹거리를 소개해드리는 코너입니다.
짜짜짜, 누구의 노래 듣고 올까요? 이승기의 여행을 떠나요 듣고 우리도 대만으로 고고싱.
푸른 언덕에 배낭을 메고 황금빛 태양 축제를 여는 광야를 향해서.
방금 들으신 곡은 이승기의 여행을 떠나요 였습니다. 여러분, 준비되나요? 네네, 네네네. <laughs> 자, 바라바라바라바 대만 그곳으로 고고싱. 오늘 소개해드릴 전통시장은 대만 중부지방 타이중시 동쪽에 있는 시장 제3시장입니다. 몇십 년 된 역사를 가지고 있는 시장이기도 한 제3시장에서의 주요 판매품은 의상과 액세서리인데요. 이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용품부터 야채 가게, 고깃집, 그리고 간식거리와 먹거리 등등 다양한 상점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침 8시부터 북적북적하기 시작하며 저녁 6시 지나야 문을 닫습니다. 귀여운 아동복부터 청소년의 캐주얼 의상, 그리고 백화점 상품에 못지않게 예쁜 수녀복과 액세서리 등등 가격이 저렴해서 저와 같은 아줌마, <laughs> 저와 같은 주부들이 즐겨 찾는 곳이기도 하죠. 특히 명절 때 되면 시민들과 관광객들이 시장을 가득 메우고 있죠. 시장이라 하면 맛있는 시장 먹거리도 빠질 수 없죠. 우리 노래를 듣고 제3시장의 인기 먹거리를 이야기를 나눌까요? 신청곡이 들어왔는데요. 신청곡을 들려드릴게요. 계절의 소리님의 신청곡 한동준의 너를 사랑해 신청하셨는데요. 요즘 같은 쌀쌀한 날에 몸도 어석어석 춥고 마음도 쓸쓸하네요. 달달한 노래 한동준의 너를 사랑해를 듣고 싶습니다. 네, 바로 들려드릴게요. 또 신청곡도 들어왔는데요. 저희 내일 수요일 점심 12시 반에 비바뮤직 진행하는 빅토리아 디제님 신청하셨는데요. 양 카스탄티노의 이카오는 단신이에요. 단신이라는 뜻인데요. 이 노래를 신청합니다.
필리핀 노래예요. 신청하는 사연은, 이거는 노래 가사인 것 같아요. 당신은 내 사랑인데 나는 당신을 늘 기다리고 이런 내 슬픔, 내 외로움을 항상 날마다 나와 함께 보내고 있는데요. 하지만 지금 당신이 바로 내 곁에 있습니다. 그것이 나한테 가장 최고의 선물입니다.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이건 사연이 아니고 노래 가사인 것 같아요. <laughs> 아무튼 계절님의 신청곡 한동준의 너를 사랑해, 그리고 빅토리아님의 신청곡 양 카스탄티노의 이카오, 이 노래 두 곡 듣고 다시 이야기를 나눌게요.
아침이 오는 소리 문득 잠에서 깨어 내 품 안에 잠든 너에게.
Pagpatak ng bawat oras ay ikaw ang iniisip-isip ko. Hindi ko mahinto, pintig ng
네, 방금 들으신 곡은 빅토리아님의 양 콘스탄티노의 이카오, 한국말로는 당신이었고요. 그 전곡은 계절의 소리님의 신청곡 한동준의 너를 사랑해 였습니다. 노래를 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선물을 드릴게요. <laughs> 빅토리아님과 계절의 소리님, 구리전통시장 주차장 건물 1층 상인회 사무실에 오셔서 선물 교환권을 바꿔가세요. <laughs> 여러분은 지금 다문화 DJ 황의순의 차이치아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이어서 이야기를 나눌게요. 시장이라 하면 분식점 먹거리들 빠질 수가 없죠. 오늘 제3시장에서 가장 인기 있는 먹거리를 소개해드립니다. 제3시장에서 가장 오래된 면집이 있는데 상호 이름은 자재 면집이랍니다. 제가 여기서 말한 면집은 국수집 말고 국수집 말고요. 칼국수처럼 생기는 면인데요. 조리 방식은 중국집의 울면과 비슷합니다.
각종 야채들과 고기 완자를 끓인 후 국물을 걸쭉하게 만들어 면 위에 얹은 다음에 먹으면 되는데요. 그냥 야채 넣고 고기 완자 넣고 그냥 물에 이렇게 팍팍 끓인 다음에 전분 뿌려서 국물을 걸쭉하게 이제 만들고 그 다음에 그 국물, 그 걸쭉한 국물을 면 위에 이렇게 얹은 다음에 먹으면 돼요. 걸쭉한 국물이 면발을 타고 입속으로 빨려 들어와 면발을 씹는 그 입감이 더 부드럽게 만들어준대요. 자재 면집이 다른 가게와 다른 점은 면집에서 빙수도 같이 팔고 있는 것인데요. 그러니까 면도 팔고 그 다음에 빙수도 같이 팔아요. 차가운 도 팔고 따뜻한 것도 팔아요. 빙수 중에서 가장 인기 있는 빙수는 산종빙라고 하는데 산종빙. 산종빙은 세 가지 토핑들을 직접 고를 수 있는 빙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집의 단골 손님들은 대다수 학생들이에요. 왜냐하면 자재 면집에 가면 배가 터질 정도까지 배부르게 먹을 수 있고 또한 더위를, 대만은 덥잖아요. 더위를 식혀주는 빙수도 바로 같이 식혀서 먹을 수가 있어서 일석이조이라 학생들이 즐겨 찾는 곳이기도 합니다. 자재 면집의 울명은 한 그릇 한국 돈으로 따지면 약 2,000원 정도이며 빙수는 약 1,000원 정도, 1,000원 정도입니다. 가격 싸죠. <laughs> 저도 친정집에 가면 오빠랑 같이 여기에 가서 먹어요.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이 나중에 대만에 방문하시게 되면 꼭 가보세요. 제가 적극 추천해드립니다. 저희 친정집에서 여기 제3시장까지 가면 한 30분? 운전, 차로 30분이면 가요. <laughs> 제가 점심을 아직 못 먹어서 음식 이야기를 하니까 배가 꾸룩꾸룩꾸룩 소리 나고 있네요. <laughs> 입속에도 계속 군침이 돌고 있어요. <laughs> 아, 배고파. <laughs> 자, 노래를 듣고 다음 코너를 진행하겠습니다. 제가 요새 좋아하는 노래인데요. 이런 쌀쌀한 날에 좀 이렇게 저음 목소리 들으면 좀 따뜻해질 것 같아서, 그래서 요새 곽진언, 그거 슈퍼케인가? 슈퍼케 6, 6, 6에 나오는 곽진언의 목소리가 요새 잘 좋아요. 그리고 김동률의 목소리도 다달해서 부드러우니까, 전혀 다른 분위기죠. 하나는 저음, 저음, 하나는 이제 부드럽고, 아무튼 곽진언의 옛사랑하고 김동률의 그게 나야 두 곡 듣고 다음 코너를 진행하겠습니다.
난 너에게 모두 주고 싶던 일들이 가슴에 사무쳐 텅 빈 하늘 밑 불빛들 켜져가며.
그리고 이 노래는 대만 여가수 쩐신매과 듀엣으로 불었어요. 한국어 뜻은 你是我的心肝宝贝. 한국어 뜻은 你是我的心肝宝贝 이거 대만 말인데, 근데 心肝宝贝 저 대만 말 잘 모르니까, 你是我的心肝宝贝，你是我的心肝宝贝인가? <laughs> 아무튼 한국어 뜻은 넌 내 보배야 <laughs> 입니다. 우리 같이 들어볼게요.
我有一句心内话，一直藏伫心肝底，找无一个好。
네, 방금 들으신 노래는 대만 노래郑进一와真心美 듀엣으로 부르는 노래 你是我的心肝宝贝. 아까 <laughs> 노래 들어보니까 발음은 你是我的心肝宝贝. 你是我的心肝宝贝. 한국어 뜻은 넌 내 보배야 였습니다. 노래 부드럽고 달달하죠. <laughs> 제가 지난주부터 코축농증? 아무튼 감기 걸려가지고 제가 아플 때 친정 아빠가 가장 많이 보고 싶어요. 저희 아빠는 맨날 제가 아빠의 보배 보배라 얘기하니까 그래서 이 노래를 보배 들어가니까 <laughs> 아빠 생각나서 이 노래를 들었어요. 노래 좋죠. 여러분도 좋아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이번 순서는 你好 중국어 배우기 코너인데요. 일주일에 한 번 저와 같이 중국어 한마디를 배워보는 거예요. 오늘 배울 중국어는 우리 지난주에 뭐 배웠지? 지난주에 물건이 좋아요. 물건이 좋아요 배웠어요. 그죠? 물건이 좋아요는 东西好,东西好. 물건은 东西예요. 东西. 好는 좋습니다. 좋습니다. 그래서 물건이 좋다 하면 东西好,东西好인데요. 오늘 배울 중국어는 우리 구리 전통시장의 자랑이기도 하죠. 물론 지난주에 배우는 东西好, 물건이 좋다. 그것도 우리 전통시장의, 구리 전통시장의 자랑 중에 하나인데요. 오늘 두 번째 자랑. <laughs> 두 번째 자랑은 물건은 좋을 뿐만 아니라 아주 싱싱해요. 아주 싱싱해요. 아주 싱싱해요는 중국어는 싱싱해요. 싱싱하다. 중국어는 新鲜,新鲜,新鲜라고 합니다. 아주 매우는 很, 很. 그래서 아주 싱싱해요. 중국어로 很新鲜,很新鲜. 같이 해볼까요? 很新鲜,很新鲜. 네. 물건도 좋고 또 아주 싱싱해요. 东西好,很新鲜.东西好,很新鲜. 와우. 이 두 마디만 해도 오늘 장사가 대박 나신 거 아닌가요? <laughs> 거의 마무리할 시간이네요. 오늘 방송이 재밌게 들으셨나요? 그리고 내일 모레 수능 시험이네요. 아침부터 뉴스에서 계속 수능 이야기 나오니까. 서영인의 야채 가게 김기철 사장님의 큰딸이 이번에 수능 본다고 저번 방송 나오셨을 때 말씀을 하셨던 것 같은데, 고등학교로 가는 건가? 아니면 대학교 가는 건가? <laughs> 저는 기억이 잘 안 났지만, 아무튼 서영인의 야채 가게 김기철 사장님의 큰딸 비롯한 모든 수험생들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전하겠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남지 않아서 무척 긴장하고 있겠죠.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세요. 여러분, 파이팅! 짜요! 짜요! <laughs> 자, 마지막에 헤이의 저데모를 들어보면서 오늘 사랑하는 사람한테 빼빼로나 가래떡이나 <laughs> 선물해주고 싶은 사랑을 고백하는 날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마지막에 해의 조대모를 들어보면서 방송을 마무리할게요. 방송을 들어주신 구리전통시장 상인 여러분과 고객 여러분, 그리고 스마트폰과 인터넷으로 청취하고 계신 청취자 여러분들께 너무나 감사드리며 감사합니다. 谢谢. <laughs> 다음 주에는 더욱 더 재밌고 준비된 모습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다음 순서는 열암구의 구리광장 방송도 많은 기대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구리전통시장 다문화 DJ 황의순의 차이치아였습니다. 谢谢，再见。